뜯어왔어요. <laughs> 뜯어왔어요.
아,
네, 약간 고장이 나서 뜯어져 있었는데 뜯어왔어요.
선생님, 근데 해바라기
그래서 우리 핸드폰도요. 이렇게 충전 안 하면은, 그죠?
가짜 핸드폰인데 진짜로.
자, 이렇게 충전 딱 해야 돼요. 안 하면 아무리 기계가 어떻게 해요? 좋아도, 기계가 아무리 좋아도
뭐야?
작동이 안 돼요. 그지요? 기계 막 좋은 거 샀어. 근데 계속 충전이 안 돼. 그러면은 이 기계가 살아날 수 있을까요? 살아날 수 없어요.
배터리 없어.
자, 그래서 살아날 수 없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꽃도 해를 보고 그리고 물을 줘야지 이렇게 살아나는 것처럼, 네, 살아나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살리는 것을 줘야 돼요. 그리고 하물며 이 기계조차도 뭔가를 살릴 수 있는 뭔가를 줘야 돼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 인간은 어떻겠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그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봐봐요. 이게 인간은 죽어 있었어요. 영혼이. 육신은 있는데 영혼이 죽어 있었어요. 그럼 이 죽은 영혼을 어떻게 살릴 수 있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는 바로 생명의 근원이세요. 근데 이 예수님이
저기가 더 저기가 더.
성경대로 오셔서 성경대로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말씀대로 오셔서 돌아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셨어요. 성경대로 말씀대로. 그건 뭐예요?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대로, 그래서 지옥 권세를 멸하시고 죽음을 이기신 만왕의 왕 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이고, 예수님이 필요했네.
자, <laughs> 따라해보세요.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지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활의 축복을 주셨어요. 생명 부활의 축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부활 신앙을 주셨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영혼은 이렇게 죽은 영혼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와, 살아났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났어요. 자, 생명을 얻었어요. 자, 그런데 옛날에는
뭐야?
옛날에는 막 그냥 이렇게 영이 하나님으로부터 살아나지 않았을 때는 그냥 입에서 뭐가 나왔냐면 미운 말, 거짓, 그리고 사람을 살릴 수 없는 말이 계속 나오고 사람을 살릴 수 없는 생각이 계속 있었어요. 그런데 자, 여기 보세요.
해봐요. 또 해봐요.
사람을 살릴 수 없는 그런 말만 계속했었어요. 그런데
안 하더라.
자, 앞에 보세요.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내가 딱 생명을 얻는 그 순간부터 이제 어떻게 변했냐면 생각의 부활, 생각이 부활됐어요. 어떻게? 살리는 생각으로.
그냥 피 안 나잖아요.
그리고 마음의 부활, 마음의 부활.
아빠 피 안 났잖아요.
마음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마음으로 그렇게 바뀐 거예요.
피 안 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아니라
오. 그냥. 야! 그냥 다시.
아야.
야, 아빠한테 갈 거야.
자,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 입에서 모든 말이 다 뭐로 바뀌었어요? 그리스도 생명의 말 전파하는 힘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예수의 영은 살리는 영이기 때문이에요. 자, 따라해보세요. 예수의 영은 살리는 영이다.
살리는 영이다.
그렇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살리는, 나를 살리셨기 때문에 나에게도 살리는 축복, 살리는 능력을 갖게 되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전파하는 힘이 생기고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어떻게 해요?
근데
전파하는 그런 생명의 부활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산돌 렘넌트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 자, 따라해보세요.
또 있어. 나 이름
따라해보세요. 부활의 능력은 살리는 능력이다. 그래요. 자, 세계복음화 어떻게 하나요? 자, 세계복음화 어떻게 하나요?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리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자, 따라해보세요. 살아있는 말씀. 그렇죠. 살아있는 말씀으로, 또 살아있는 믿음으로. 시작. 살아있는 믿음으로. 또 자, 그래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살아있는 믿음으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세요. 자, 그래서 한 주간도 부활의 능력, 살리는 그 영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히 누려서 전파하는 힘으로 나아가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길 바래요.
안 놀아도 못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죽었던 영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정말로 생명을 주셔서 부활신앙을 갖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안에 재창조의 축복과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그런 전파의 힘이 우리 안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예수님이 주인 될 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이 세상을 살리는 주역들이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말씀으로 또 살아있는 믿음으로 우리 산돌 렘넌트들이 정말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